우리가 이제 운동 시에 얼마나 이 심전도가 정상 반응하는지를 알아야 어, 비정상적인 반응을 구별해낼 수 있기 때문에 음, 운동 시에 이제 이 심전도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가 이제 P파, P파의 변화부터 볼 텐데 P파는 뭐였죠? 아까 심방의 이제 탈분극이었어요. 심방의 탈분극. 자, 근데 이제 이 운동을 하게 되면 이 하층 유도, 그러니까 하층 유도라고 하면 이제 이 번, 삼 번, 뭐 에이브이에프 여기서 이제 P파의 진폭, 요 폭이 좀 증가를 하게 됩니다. 왜냐면 어, 우리가 이제 운동을 했다라는 거는, 운동을 했다 그러면 교감신경이 이제 활성화가 되면서 심장이 이제 빨리 뛰게 만들어야겠죠. 교감신경 활성화되니까 어떤 동방결절에 있어서 그런 흥분, 그 빈도를 빨리 해야겠죠. 동방결절이 빨리 뛰어야 심장도 빨리 뛰고 그만큼 우리가 빨리 반응을 할 테니까. 그래서 그 에스에이 node 여기에 어떤 그 흥분의 빈도가 높아지게 되면서 어, 어떤 이런 그 심방의 탈분극, 심방의 탈분극 강도가 좀 세진다는 거죠. 강도가 세진다. 그래가지고 이 P파의 어떤 진폭이 어, 증가를 하더라. 이렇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큐알에스파죠. 큐알에스파는 이제 심실의 탈분극이죠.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 다시 또 운동을 하게 되면 심방, 아니 저기 심, 심장이 빨리빨리 뛰어야 되고 탈분극도 빨리빨리 해야 이 심장이 얼른 빨리 혈류를 공급을 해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전도 속도, 이 전도 속도도 엄청 빨라져야 되고, 그렇게 되니까 이 심실의 탈분극 속도도 어떻게 되겠어요? 엄청 빨라진다. 그렇게 되니까 이 큐알에스는 어떻게 된다? 좁아진다. 큐알에스가 넓어졌다는 건 뭐예요? 그만큼 전도가 지연됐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운동을 했을 때 그 심, 저기 심실의 탈분극이 빨리빨리 빨리 일어나니까 이 큐알에스파가 조금 좁아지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큐알에스가 폭이 어, 약간 이제 좁아진다. 폭이 어, 좁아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측 유도에서 중격의 Q파가 증가를 한다라는데, 요거는 이제 또 뭐냐면 우리가 결국에는 그 혈액을 내보내는 데가 어디예요? 좌심실이잖아요. 좌심실. 그 좌심실 중격 쪽에서도 그 탈분극, 그 벡터가 엄청 막 활성화가 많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그 벡터가 강해지니까 그, 그 외측 유도에서 Q파가 증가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좌심실 수축력도 증가를 하고 중격의 활동도 증가하기 때문에 이 Q파가 조금 더 뚜렷해진다. 어, 특히 이제 좌심실 중격 그쪽이. 그 다음에 이제 하측 유도에서 알파 감소와 S파 증가가 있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운동을 하게 되면 심박수가 빨라져요. 심박수가 빨라지면서 그 심장의 전기축이 약간 이렇게 좀 이동을 해, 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 저기 앞쪽 앞, 아, 앞쪽 상방 후방으로 아무튼 이동을 하게 되면서 그러면서 좀 그 약간 그 저기 벡터가 변하면서 그 하, 하층 유도의 어떤 그 반응이 나타나는데 그게 이제 알파가 감소하고 에스파가 증가하는 어, 요런 걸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비정상적인 반응은 아니고 충분히 운동을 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어떤 정상 반응이다 라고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이점입니다. 제이점이라고 하면 이제 여기, 여기죠, 여기, 여기. 어, 그래서 큐알에스가 끝나고 에스티 분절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서, 어, 이 제이점에서, 음, 에스티 분절이 운동을 하게 되면 이 에스티 분절이 상향의 에스티 분절 하강이 나타납니다. 이게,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니까 에스티 분절이 하강하는데 어, 상승형 형태로 하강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뒤쪽에 보면 이제 여기 에스티 분절의 어떤 나와 있는데, 자, 정상이라면 심박수가, 아니 심전도가 요렇게 뛰어서 에스티 분절이 이 피알 강, 이 피알 세그먼트 위치랑 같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 보면 에스티 분절이 내려가 있죠. 어, 그쵸. 여기, 여기보다 내려가 있죠. 이 내려가 있는 상태인데, 어, 내려가 있는 모양이 이렇게 upsloping 형태이네. 어, 인 거죠. 이렇게 상향의 에스티 분절 하강. 이런 거는 이제 운동 중에는 되게 정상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반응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이렇게 upsloping 형태는 어, 막 허혈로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에스티 분절이 하강을 했는데 어, 이렇게 downsloping 형태, 이렇게 내려가는 형태나 아니면 horizontal 수평형으로 에스티 분절이 하강했다라고 하면 이거는 심근허혈의 강력한 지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모양을 보고 우리가 잘 판단을 할 수 있어야겠어요. 근데 어쨌든 운동을 하게 되면 어, 그 상향 upsloping 형태의 에스티 분절 하강이 나타난다.